씻어요. 시, 씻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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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세요. 쓰세요. 뭐, 뭐, 뭐를, 뭐를, 뭘, 아세, 아세고 싶어요. 아, 지, 아침에,
음, 이거 비조, 비조하고 비조.
아침에, picture, ano po?
네, 오케이. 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오늘이 며칠이지? Anong days ngayon?
Ano, April four.
어, April 사월 일일인데요. 여기 이제 뭐 코땡땡이로 인해서 또 Holy Week이라 어, 학생이 없어요.
Namatay.
근데 한 명이 이제 새로 와가지고 어, 입학을 해가지고 오늘 좀 수업을 합니다. 한 명이라도 이 한국어 보급은 계속 됩니다. 한 명이라도 저는 음, 수업을 일대일로 합니다. 뭐 많아도 좋고 적어도 좋고 한 명도 좋고 음, 뭐 가르치는 건 똑같아요. 음, 그래서 한 명이라도 어, 열심히 음, 가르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 학생 이름은 아, 이름이 어, 칼라, 칼라 학생인데 어, 애가 둘이랍니다. 둘이고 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근무하고 일요일만 와서 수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수업을 합니다. 어. 어. 음. 이거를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음. 그래서 잠깐 어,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모, 모, 마물,
음. 음. 니리리밥 밥을
마, 마물, 밥을, 밥을, 아고요,
밥을 음. 음. 먹어요. 어, 니리밥 또 기역 또 이응 makikita nilipat 이렇게 또 nilipat 다시 ending consonant tapos 또 이응 엔딩 이응 makikita lahat nilipat 밥을
먹어요, 뭐, 밥을, 밥을
음, 먹어요.
먹어요.
음, 또 여기서 한번 읽어보세요.
저는
음, 아니, 여, 여기 읽어보세요. 일단. 읽어보세요.
모, 멀리, 머리, 머리,
무, 물이, 음, 가야무하고 따라하세요. 물이, 음, 문을,
머리, 문을
음, 앞에, 음, 닫아요.
앞에 닫아요.
음, tapos, 싶어요.
싶어요. 있어요.
음,
가까요.
음,
일, 읽어요.
음,
앉아요.
음,
장, 창문, 창문을, 창문을 닫아요.
창, 아, 따라하세요. 창문을
창문을
닫으세요.
다, 닫으세요.
사진을,
자, 음,
사, 사진을,
장제는, 장제,
찌, 사진을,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었어요.
책에
제, 제게 이름을 써세요.
이름을 쓰세요. 물을,
뭐를,
물을
뭐를
마시고
마시, 마시고 싶어요.
싶어요. 아침에
아침에
병원에, 병원에, 이리바, 병, 병원에
몽, 몽, 명, 명원에
음, 갔어요.
갔어요.
음. 어, 자, 오늘 첫날 수업인데, 어, 오전에 자음모음 끝나고 이렇게 했는데 잘하네요.
갔어요.
Ikaw na yun first simula? First. 어, first simula. Kasi sobra magaling. 어, ang galing mo. 아, 따라하세요. 여기 보세요. 따라하세요.
자, 창문을 닫으세요.
창문을 닫으세요. 사진을 찍었어요.
사진을 찍었어요.
책에 이름을 쓰세요.
책에 이름을 쓰세요.
물을, 물을, 물을 마시고 싶어요.
뭐를, 뭐를, 뭐를 마시고 싶어요.
아침에
아침에
병원에
병원에 갔어요.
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음, 똘똘이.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처음 뵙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음, 네, 제 이름은 칼라입니다.
어, tanungin mo ako.
이름이 뭐예요?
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네, 제 이름은 칼라입니다. 잘했어요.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어, 창문을,
자, 창문을, 창문을,
창문을, 가야이 뭐 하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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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이 뭐 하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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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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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무, 늘,
장무, 늘, 창문을, 창문을,
창문을, 창문을, 닫으, 닫으, 세요.
창문을 닫으, 닫으세요.
창문을 닫으세요.
창문을 닫으세요.
어, ikaw lang basa mo.
창문을 닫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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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ingin mo ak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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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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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요, 요,
창문을 닫으세요.
창문을 닫으세요.
Perfect.
요.
잘했어요.
닫으세요.
사진을
사진은 사진을
찍- 찍었어요.
찍었어요.
겉, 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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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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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가야이 모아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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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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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거.
찍었어요.
찍었어요.
사진, 사진을 찍었어요.
찍었어요. 사진을 찍었어요.
책에 이름을 쓰세요.
책에 이름을 쓰세요.
물을
뭐, 뭐, 물을 마시고 싶어요.
물을 마시고 싶어요. 아침에
아침,
아침에
아침에
병원에
병원에 갔어요.
갔어요. 어, ikaw lang basa.
창문을 닫으세요. 사, 사진을, 사진을,
음.
사진을 씨,
네, 우리 칼라 학생입니다. 음, 오늘 처음 시작합니다. 오늘, 오늘 입학해가지고요. 처음 우리 이제 칼라, 음, 뭐 이렇게 책이고요. 음, 이렇게 칼라입니다. 칼라.
아, 따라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좀 뵙겠습니다.
저는 칼라입니다.
저는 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칼라.
저는 칼라.
어, 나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laughs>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처음 뵙겠습니다.
저, 아니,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어, 저는 칼라입니다.
저는 칼라입니다.
응, 이칼라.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칼라입니다.
음, 잘했어요.
찍었어요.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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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네
책에 이름을 쓰세요.
이름을 쓰세요.
아, 잘했어요.